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침밥 왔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당위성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십니다. 유다 백성들의 전적인 타락에 의해서 종교를 비롯해서 사회 전반이 악으로 물들여 있었습니다. 갈아엎는 거 말고는 답이 없는 건 거예요. 사실 생각해보면 농사를 지을 때도 어, 식물을 심을 때도 갈아엎는 것이 사실은 시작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의 시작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주 우리에게 죄를 그냥 뽑아내시려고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참에 죄의 존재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알고 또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서 어떻게 처벌하시는지를 배우면서 우리 인생에서 죄를 송두리째 뽑아내는, 아예 그냥 박멸시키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일 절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선지자를 통해서 예루살렘 거리를 막 빨리 다니면서 의인 한 사람을 찾아보라는 거예요. 의인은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만약에 그들이 의인 한 사람을 찾으면 이 성읍을 구원해 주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떠오르는 장면이 하나 더 있잖아요. 네, 소돔과 고모라입니다. 아브라함이 소돔과 고모라를 중보할 때 하나님께서 의인 열 명만 찾으면 내가 그 성을 구원해 주겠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거든요. 어, 열 명이라는 거는 사실 딱 열 사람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 가장 작은 공동체를 의미합니다. 거기에 비해서 여기서는 한 사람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파격적인 조건을 주신 겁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한 사람이 없는 건 거예요. 이 절 볼게요. 그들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할지라도 실상은 거짓 맹세니라. 네, 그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를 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거짓말을 하는 거는 쉽지 않잖아요. 진짜 두려운 일이잖아요. 만약에 거짓말을 한다면 그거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살아계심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얘기인 건 거예요. 근데 그들은 쉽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를 하지만 그게 다 거짓 맹세라는 겁니다.
삼 절 여호와여, 주의 눈이 진리를 찾지 아니하시나이까? 주께서 그들을 치셨을지라도 그들이 아픈 줄을 알지 못하며 그들을 멸하셨을지라도 그들이 징계를 받지 아니하고 그들의 얼굴을 바위보다 굳게 하여 돌아오기를 싫어함으로. 네, 하나님께서 진리를 찾으시는데 어, 그들 가운데 진리가 없는 건 거죠. 그러니까 정신 차리라고 환난, 고난 뭐 이런 몽둥이를 드시는 건 거예요. 그러면 좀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뭐 힘들 때 더 간구하게 되고 하나님한테 엎드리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라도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놀랍게 이들은 그게 그건지 깨달지도 못하고 얼굴을 바위처럼 두껍게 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 건 거예요. 진짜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자, 사 절. 내가 말하기를 이 무리는 비천하고 어리석은 것뿐이라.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니. 네, 예레미야가 비천하고 어리석은 사람들, 뭐 다시 얘기하면 가난하고 무지한 사람들의 삶의 실상을 보니까 그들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거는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알지 못하기 때문인 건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건 거예요. 참 안타깝죠? 그런데 또 오 절 보세요. 내가 지도자들에게 가서 그들에게 말하리라. 그들은 여호와의 길, 자기 하나님의 법을 안다 하였더니 그들도 일제히 멍에를 꺾고 결박을 끊은지라. 가난하고 비천한 사람들, 무지한 사람들은 몰라서 그렇다 치는데 이런 지도자들은 말씀에 누구보다도 앞장섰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건 거예요. 알면서도 그 말씀의 멍에를 꺾어버리고, 우리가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는 게 특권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거를 다 꺾어버리고 자기 마음대로 살고 있더라는 겁니다. 완전 반역하는 삶을 살더라는 건 거예요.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가진 사람은 가진 사람대로, 의인한 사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심판할 수밖에 없는 건 거죠. 칠 절. 내가 어찌 너를 용서하겠느냐. 내 자녀가 나를 버리고 신이 아닌 것들로 맹세하였으며 내가 그들을 배불리 먹인즉 그들이 간음하며 창기 집에 허다히 모이며. 네, 이런 상황이니 내가 <laughs> 용서를 하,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내 자녀인데 아버지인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찾아가서 맹세하고 마치 간음하듯이 이방 종교를 섬기고 있는 그들을 내가 어떻게 벌하지 않겠냐, 이런 입장이신 건 거죠.
또 팔 절 보세요. 그들은 두루 다니는 살찐 수말같이 각기 이웃의 아내를 따르며 소리 지르는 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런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네, 막 너무 사회가 문란해지는 건 거예요. 이방 종교의 어, 제사 행위가 그런 어떤 남녀 간의 성관계의 모습을 띠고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회에 그냥, 어, 그냥 만연해지니까 사회 자체가 퇴폐적일 수밖에 없는 건 거예요. 여러분, 인도에는 거의 이억의 신이 있어요. 정말 그냥 눈에 보이는 게 다 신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제사의식이 똑같이 사회가 굉장히 타락하는 건 거예요. 그 인도의 엄청난 어떤 관광과 뭐 그런 일들이 많잖아요. 그게 그냥 우연이 아닌 건 겁니다. 그들의 종교가 그들의 문화를 만들어내고 있어요. 종교가 사실은 세계관을 만들어내고 가치체계, 무엇이 참이고 옳은지를 만들어냅니다. 그 가치체계는 우리의 행동을 만들어내요. 어떤 행동을 하는 게 바른가 틀린가 이렇게 판단하게 되니까 결국 종교가 문화를 만들어낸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런 썩은 문화를 만든 그들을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계속 하시는 겁니다. 자, 십 절. 너희는 그 성벽에 올라가 무너뜨리되 다 무너뜨리지 말고 그 가지만 꺾어 버리라. 여호와의 것이 아님이니라. 하나님을 그 북방에서 바벨론을 끌어오신다고 불러들인다고 그러셨잖아요. 이거 내 거 아니니까 가서 쳐! 이렇게 <laughs> 얘기하면서 또 한편으로 그렇지만 다 무너뜨리지는 말고 남겨놔. <laughs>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말고 가지만 꺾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심판의 그 밑바닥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속마음인 건 거예요. 그걸 못 알아주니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의 집과 유다의 집이 내게 심히 반역하였느니라. 네, 하나님 계속 얘기하시는 게 내가 이렇게 심판하는 게 니네 반역했기 때문이야 이러는 거죠. 십이 절 그들이 여호와를 인정하지 아니하며 말하기를 여호와께서는 계시지 아니하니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할 것이요 우리가 칼과 기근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선지자들은 바람이라 말씀이 그들의 속에 있지 아니한즉 그같이 그들이 당하리라 하느니라. 네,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살겠죠. 하나님이 계시는 것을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주신다는 재앙이 무섭지도 않은 건 거예요. 여기에는 십오 절에서 말하는 것 같이 거짓 선지자들, 리더십들이 계속 거짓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실 거야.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니까 걱정하지 마. 그 심판의 메시지 예레미야 얘기하는 거 다 거짓말이야. 엉터리야. 저 선지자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거짓 메시지를 주니까 그들이 그거를 붙들고 하나님의 이 경고의 메시지를 듣지 않는 건 거예요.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십사 절. 그러므로 만군의 하나님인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이 말을 하였은즉 볼지어라. 내가 내 입에 있는 나의 말을 불이 되게 하고 이 백성을 나무가 되게 하여 불사르니라. 네, 만군의 하나님, 그 힘의 하나님, 군대의 하나님, 뭐 싸움의 전쟁의 하나님 이런 뜻이잖아요. 그 하나님께서 니네 못 믿어? 내가 보여줄게. 내 말이 불처럼 너희를 다 태워버릴 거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십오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집이여 보라, 내가 한 나라를 먼 곳에서 너희에게 오게 하리니 곧 강하고 오랜 민족이라. 그 나라 말을 내가 알지 못하며 그 말을 내가 깨달지 못하느니라. 네, 하나님께서 먼 곳 북방 바벨론을 이끌어 오실 것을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나라에 대해서 힌트를 주십니다. 첫 번째, 강하다는 거, 아주 강하다는 거죠. 두 번째, 오랜 민족, 역사가 있는 뭐 금방 일어난 그런 민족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방 언어를 사용하는 민족이라는 겁니다. 자, 십육 절. 그 화살통은 열린 무덤이요 그 사람들은 다 용사라. 그들의 파괴력은 어마무시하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 다 용사라서 화살통이 열린 무덤처럼, 그러니까 화살을 여는 순간 다 죽었다, <laughs> 그 얘기인 건 거죠. 십칠 절 그들이 내 자녀들이 먹을 추수 곡물과 양식을 먹으며 내 양떼와 소떼를 먹으며 내 포도나무와 무화과나무 열매를 먹으며 내가 믿는 견고한 성들을 칼로 파멸하리라. 그 백성들이 뭐 니네 자녀들 주려고 만들었던 그런 곡식들, 뭐 소떼, 양떼 다, 다 뭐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다 성읍 자체를 없애버릴 것이라는 겁니다. 진짜 무섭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또 그 뒤에 십팔 절을 붙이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때에도 내가 너희를 진멸하지는 아니하리라. 내가 그렇게 하지만 그래도 완전히 진멸하지는 않을 거야. 화를 내시고 자식을 때려야만 하지만 그 마음에는 진짜 그냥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때려야 하는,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어, 돌아오게 하고 싶은 그 아버지의 속마음, 그 절절한 마음이 너무나 느껴지는 구절입니다. 십구 절 그들이 만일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을 우리에게 행하셨느냐 하거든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여호와를 버리고 너희 땅에서 이방신을 섬겼으며 이와 같이 너희 것이 아닌 땅에서 이방인들을 섬기리라 하라. 네. 뭐 그때서야 이제 아니 도대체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왜 이러시냐고 이럴 때 예레미야한테 그 이유를 설명해 주라는 건 거예요. 니네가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기 때문에 이런 일이 났고, 그리고 너희들은 포로 잡혀갈 것이라는 거죠. 포로 잡혀가는 게 다 우상 숭배 때문에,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십 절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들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네, 하나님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공포하고 선포하라고 얘기하세요. 들을지어다 강조하고 있죠. 영어로 보면요, hear this. 예, 그걸 먼저 강조해요. 들어라 제발. 그 말을 순종해라. 들어라에는 순종하라는 의미가 숨어 있다고 그랬잖아요. 제발 좀 들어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는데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는데도 듣지 못하는 내 백성이여, 제발 이제는 좀 들어라. 이런 심판이 임하지 않게 좀 제발 들어라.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이십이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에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완전히 고집세고 완강하고 듣지 아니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네 제발 내가 어떤 하나님인지 기억해라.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어떻게 얘기하시냐면은 바다의 한계를 정해서 바다가 어느 일정선을 넘지 않게끔 하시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라는 겁니다. 바다도 선을 못, 넘지 못하는 이가 무엇을 못하겠냐는 건 거예요. 제발 그걸 보라는 겁니다.
이십삼 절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입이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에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뭐 그렇게 얘기한들, 뭐 그렇게 들은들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배반하고 반역했다는 겁니다. 또 비를 주시는 이 이스라엘 농사를 지었잖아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꼭 있어야지만 그 수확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원래 있던 종교가 바알과 아세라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농업의 신이었어요. 그러니까 가나안 사람들은 바알과 아세라가 비를 주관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거를 받아들인 건 거예요. 그러니까 비를 주시는 이가 바알과 아세라니까 하나님은 그냥 시큰둥한 한 거예요. 자기의 지금 당장 필요한 거 비를 주는 게 딴 사람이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건 거예요. 이십오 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네, 너희의 잘못과 허물들이 내가 주고자 했던 그 모든 축복을 다 막았다 이 얘기죠. 이십육 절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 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악인들이 있어서 마치 새 사냥꾼이 매복해서 새를 덫을 나와서 확 잡는 것 같이 그렇게 인생을 산다는 겁니다. 또 이십칠 절 새장에 새들이 가득한 같이 너희 집들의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그렇게 잡은 새들을 세상에 빽빽히 집어넣은 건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고 가난하고 힘들고 연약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속여서 거부가 되었다는 겁니다. 돈을 벌어서 떵떵거리고 누리고 산다는 겁니다. 또 이십팔 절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예, 사람들이 자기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가난한 사람들의 재판을 공정하게 하지 않는 건 거예요. 뭐가 잘못해서 송사가 붙었으면, 재판이 열렸으면 힘 있는 사람들이 다 자기 마음대로 그것을 돌려서 착취하는 그런 사회라는 겁니다. 이십구 절 내가 이 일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사회상이 지금 이런데 내가 어떻게 가만히 있을 수 있냐는 겁니다. 율법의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잖아요. 근데 하나님 사랑을 실천하지 않아요. 이웃 사랑도 실천하지 않아요. 이웃을 사랑하지도 않고 억압하고 착취하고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돕지 않는, 즉 사회 약자를 돕지 않는 이런 험악한 사회를 심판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입장이신 겁니다. 삼십 절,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너무 무서운 거는 그 상황 속에서도 만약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바른 복음을 전하고 말씀을 선포하고 돌아오라고 한다면 그래도 소망이 있는데, 그들이 거짓 예언을 하고 백성들 귀에 듣기 좋은 얘기만 하고 제사장들은 오히려 그거를 권력으로 삼고 누리면서, 더 기가 막힌 거는 백성들이 그걸 좋게 여긴다는 겁니다. 진짜 그냥 할 말이 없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모두가 그냥 죄에 빠져서 뭐가 옳고 그른지를 구분을 못하는 건 거예요. 이 모든 것의 시작은 하나님의 관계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타락한 예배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우리 인생의 왕을 스스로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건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는 죄 가운데서 태어났기 때문에 그냥 내버려두면 죄에 더 깊이 빠지는 건 거예요. 그러니 악한 것을 창출해낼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인생을 다스리는 사람이 악하니까 그냥 나는 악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는 건 거예요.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것 같이 죄는 엄청난 파워와 집요함이 있습니다. 마치 수렁에 빠진 것 같이 한번 빠지면 헤어날 수가 없고 더 깊은 곳으로 깊은 곳으로 빨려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안에는 거기에서 헤어날 힘이 없습니다. 점점점 우리 귀와 눈이 닫아지면서 그냥 그게 옳은 거라고 생각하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건 거예요. 지금 이 유다 사회처럼요. 이 엄청난 심판의 메시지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손을 내미시잖아요. 완전히 멸하지는 않을게, 완전히 망하지는 않을게, 이렇게 손을 내미시잖아요. 그때 그 음성을 듣고 우리는 그 손을 잡아야 합니다. 그것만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야지만 나는 행복한 인생을 살 수 있음을 깨닫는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미신 손을 꼭 붙들고 내 마음이 이끄는 죄의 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의의 길로 고고싱입니다.